안녕, 나는 띠띠뽀야.
그치, 남자도 매력적이지. 진짜 매력적이. 내가 처음부터 말했잖아.
나는 디젤이고
저 사람은 특별했어.
나는 진이야. 응? 내가 안 보이잖아. 야! 오늘은 말할 거냐? 탐험을 할 거야. 아! 무슨 탐험을 할 거면 정글 탐험을 할 거지. 같이 가자. 응. 랄랄랄랄랄라. 어? 여긴 다 풀어졌어. 와, 띠띠뽀 조심해. 와! 다시 돌아왔어. 끼. 야, 다행이다. 와!
물티슈, 물티슈.
아, 모험은 안 뜨겠네. 그럼 뭐 할까?
짜잔, 물티슈예요. 껍질 하면서. 짜잔.
오늘은 모험은 안 하고 놀이를 해야겠네.
이리 오세요. 물티슈 줄게. 깨끗이.
그럼 무슨 놀이 할까?
깨끗이.
술래잡기 어때? 어?
깨끗이.
그거 좋은 생각인데.
놀아보라.
어? 카메라가 있다. 응, 뭐야, 이건 우리를 찍는 동영상이었네. 칙칙폭폭 칙칙폭폭 땡. 술래잡기. 내가 뛰다 슝. 내가 잡아라. 아, 여기 있잖아. 슝. 와. 헤이, 내가 잡아주겠어. 슝. 잡았다. 띠띠뽀. 아, 나 잡았다. 아, 어떡해. 내가 다 잡았지롱. 우리는 이제 안녕, 안녕. 네, 그만요. 내가 졌잖아. 그때는.